다음은 넘버 3 궤양병이 되겠습니다. 궤양병 같은 경우는 감염종자와 토양을 통해서 1차 전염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아주 심기 후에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병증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초기에는 잎 안쪽에서 병반이 시작되고요. 잎이 시들고 심하면 고사하기도 합니다. 또한 뿌리에서부터 올라온 병원균이 줄기의 물관과 도관을 타고 옮겨다니면서 줄기 역시 변색되거나 쪼개짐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과실 표면에 드물게 궤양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궤양병은 재배 중에 발생하면 작업 과정이나 도구를 통해서 빠르게 2차 전염이 돼서 경제적 피해가 엄청 크잖아요. 예, 초기에 특별히 주의를 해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으로 예찰을 통해서 병증이 초기에 나타나면은 등록된 약제를 이용해서 토양 내에 관주를 해줘서 방제를 해주고요. 병든 식물체는 옆에 건전한 주에 전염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에 바로 제거해 준 것이 좋습니다. 그다음에 접촉을 통해서 전염이 잘 되니까 농작업 중에 사용하는 장갑이나 도구나 이런 것들을 소독 약제로 소독하면서 농작업을 진행해 주시면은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예.